녹음러 삼십만 다 쓰리, 투, 원, go!
One, two, three, go!
이름, 성별, 몇 살이야?
슈엘. 여자. 비공.
어떤 성격?
활발한 누이님 목소리.
좋아하는 목소리. 자기 목소리 좋아해? 그럼 내 목소리는?
딱히 짱 좋아.
대답해줘서 고맙습니다. 좋아하는 노래, 좋아하는 아티스트, 녹음 경력은?
블루밍. 아이유 여자친구.
여기 좋아하는 사람 있어?
몰라요. 응.
어떤 사람일까? 자세한 설명 부탁해!
응?
직업, 혈액형, 키, 생일, 좋아하는 건?
학생. B형. 시크릿. 이것도. 글쎄.
싫어하는 건?
벌레.
취미, 무슨 색 좋아해?
마감 만들기. 거의 다 착한 사람.
이상형은? 카페 재밌어?
안 하는데.
어떤 점이?
안 한다니까?
가장 부르고 싶은 노래!
아무거나.
듀엣 있어?
아니.
듀엣 하고 싶어?
당연하지.
그럼 자기를 막 어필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팀 shine의 여보컬 여더빙을 맡고 있는 부팀장 슈엘입니다. 우리 팀 많이 사랑해주세요. 와!
마지막으로 재미있으셨나요?
음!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나중에 꼭 들려주세요.